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강진여자중학교 보건교사 손현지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보건실에 얼마나 자주 가시나요? 하루에 한 번도 안 갔던 친구들도 있고 매일매일 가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여러분에게 보건실에 있는 선생님, 보건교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금 제 옆에는 저를 도와줄 친구가 있어요. 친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진여자중학교를 다니는 이시율입니다.
시율이와 함께 저의 직업인 보건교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저를 소개하고 보건교사가 되려면 어떤 요건들이 필요한지, 그리고 보건교사의 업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시율이 반 친구들에게 물어본 다양한 질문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먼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전남대학교 간호학과를 입학했고, 학교 다닐 때에는 교환학생으로 영국에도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7년도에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나서 광주에 있는 한 초등학교에서 인턴 강사로 활동을 했고요. 20년도에 임용시험에 합격해서 지금 3년차 보건교사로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보건고등학교를 나와야 하는 건 아닌가요? 어떤 친구들은 보건교사를 하려면 보건고등학교를 나와야 한다고 하던데요.
좋은 질문이에요. 많은 친구들이 저에게 그 질문을 하는데요. 보건선생님이 되려면 어떤 고등학교를 나오느냐 보다는 간호학과를 졸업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 보건교사가 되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건교사가 되려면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로는 간호사 면허고요. 두 번째로는 보건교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간호사 면허를 따기 위해서는 간호학과를 졸업해야 해요. 그리고 보건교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간호학과 학생들 중에서도 교직 과정을 이수해야 합니다. 시유라, 혹시 교직 과정이 뭔지 알아요?
아니요. 너무 당당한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모를 수 있어요. 네, 교직 과정이라는 거는 선생님이 되기 위한 과정을 밟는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시유리가 잘 몰랐던 교직 이수에 대해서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이건 전남대학교 간호대학 홈페이지에 있는 공지사항에서 선생님이 가져온 건데요. 교직 과정을 이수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필요하대요. 잘 살펴보니까 선생님 때랑 차이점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 몇 학년 재학생 대상인 거죠?
2학년이요.
네, 맞아요. 2학년이에요. 선생님 때는 1학년 재학생이었는데 이제 2학년 재학생으로 또 바뀌었네요. 그리고 학점이랑 공인인증 영어 성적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선발되기에 더 쉽겠죠?
그러면 전교 4명 안에 들어야 해요? 4명 안에 되게 힘들 것 같은데.
네, 전남대학교 간호학과는 전체 학생 중에 4명 안에 들어야 교직의 과정을 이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학교마다 다르니까 간호학과 입학해서 공지를 잘 살펴보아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건교사가 되려면 조금 더 학점에 신경을 써주는 게 필요해요. 그럼 간호사 면허랑 보건교사 자격증만 있으면 누구나 보건교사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럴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 아니에요. 교사 임용시험을 합격해야 보건교사가 될 수 있답니다. 이렇게 교직 이수 자격이 주어지고 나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총 3가지의 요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뭐죠?
교직 과목 이수요.
네, 맞아요. 교직 이론 8과목 중에서 6과목 이상을 이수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간호학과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공부를 많이 하는 게 필요해요. 두 번째로는 학교 현장 실습입니다. 혹시 교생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초등학교 5학년 때 교장 선생님이 저희 학교 오셨어요.
그렇군요. 교생은 교육 실습생의 줄임말인데요. 실제 학생들에게 수업을 하고 실습 지도하시는 선생님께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고요. 보건실에 오는 학생들에게 약을 주거나 상담을 하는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교나 다양한 교육기관에서 실시하는 60시간의 교육봉사 활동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참고에 적어두었으니 교원 자격증 취득 요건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아래 내용을 꼭 참고하세요. 다음은 실제 보건교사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알아볼게요. 먼저 보건교육 중에 대표적인 거로는 성교육이 있죠. 시율이 혹시 선생님이랑 했던 성교육 중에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
<laughs> 이거 말해도 돼요?
네, 말해도 돼요.
피임하는 거.
맞아요. 피임하는 것도 선생님이 알려줬죠. 그리고 여기 사진에 보면 첫 번째로는 월경교육. 우리 학교가 여자 중학교라서 학생들이 월경에 대해서 궁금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월경 교육도 하고요. 면생리대를 제작하는 활동도 했습니다. 심폐소생술 등 응급처치에 관한 교육도 하는데요. 혹시 선생님이랑 심폐소생술 교육한 거 기억나요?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요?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laughs> 올해는 아직 하지 않았고요. 선생님이랑 2학기 때 할 예정입니다. 가슴 압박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패드를 어디에 붙이는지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랑 같이 배울 거예요. 재밌겠죠?
네.
<laughs> 네, 대답이 없네요. <laughs> 다음은 약물 오남용 예방교육인데요. 흡연이나 음주 그리고 마약류에 대해서 이 오남용 예방을 하기 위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염병 예방교육을 했는데요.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어떻게 하면 잘 손을 씻을 수 있는지, 그리고 마스크 착용은 어떻게 하는지 학생들과 함께 알아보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학생 건강관리입니다. 학생 건강검사를 추진하기도 하는데요. 저희 학교는 가까운 곳에 의료기관이 있어서 1학년 학생들과 함께 건강검사를 했습니다. 또 감염병 예방 및 관리를 하는데요. 우리가 최근에 마스크를 쓴 이유가 뭐였죠?
코로나19 때문에요.
맞아요. 코로나19 때문이었죠. 마스크도 착용하고 학교에서 거리두기도 유지하고 그리고 아침에 발열 체크를 하는 등 다양한 업무가 있었어요. 마지막으로는 보건실 운영인데요. 보건실에 오는 학생들이 어디가 아픈지 확인하고 그에 맞는 처치를 합니다. 또한 필요한 약품이나 물품들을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와, 선생님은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힘들지 않으세요?
물론 힘들 때도 많지만 보건 수업을 열심히 잘 들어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선생님은 너무 행복할 때가 많아요. 이제 학생들이 해줬던 많은 질문들 중에서 몇 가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1. 선생님, 보건교사에게 필요한 역량은 뭐예요?
여러 가지 역량이 필요하겠지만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능력은 의사소통 능력인 것 같아요. 보건 선생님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데 학생들도 만나고 다양한 선생님들도 만나니까 모든 사람들이랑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또 보건교사는 선생님이자 의료인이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만약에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질문 2. 보건교사의 연봉은 얼마인가요?
오, 굉장히 민감한 질문인데요. 선생님도 공무원이기 때문에 나라에서 정한 공무원 봉급표에 따라 받는답니다.
쌤, 그러면 40호봉 되려면 몇 년을 일해야 돼요?
글쎄, 40호봉? 40에서 9를 빼면 31이니까 30년은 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진짜요? <laughs>
그치, 그치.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나요? 보건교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알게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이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 친구들도 있고 아직 정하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 미래의 나에 대해서 내 장단점이 뭔지, 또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인지, 내가 좋아하는 분야는 어떤 것이 있는지 충분히 고민해보고 진정한 사회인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아래 제 메일이 있으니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보건교사에 대해 소개한 보건교사 소년지
학생 이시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